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 케이에프 이십일이 활주로를 박차고 날아올랐습니다. 국산 전투기 개발을 천명한 후 많은 시련이 있었고 심지어 중간에 사업이 없어지기도 하는 등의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십일 년 만에 드디어 시제기가 날아오른 것이죠. 언론에서도 앞다투어 케이에프 이십일이 날아올랐다고 자축하고 있어요. 여덟 번째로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다 이러면서 말이죠. 그도 그럴 것이 전쟁이 끝나고 폐허가 된 땅에서 불과 칠십 년 만에 국산 전차는 물론 로켓, 이제는 전투기까지 만들고 있으니까요. 솔직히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최근 몇 년 새에 항공우주와 관련해 원기옥을 모은 것 마냥 대형 이벤트가 터지면서 사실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한미 미사일 협정이 폐기되니까 한꺼번에 공개하는 거 아니냐고 말할 정도지요. 그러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어떤 과정을 거쳐 탄생했고 어떤 특징이 있으며 우리나라에는 어떤 의의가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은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 설명하면서 네이비썰, 아니 밀리터리썰 케이에프 이십일 편 시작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결과물로 나온 전투기예요. 케이에프엑스는 한국형 전투기 사업의 약자고요. Korean Fighting Experience. 그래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어떻게 탄생했느냐를 알기 위해서는 케이에프엑스가 정확히 어떤 사업인지를 알 필요가 있어요. 이 케이에프엑스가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거든요. 앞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시작한 지 이십일 년 만에 나온 결과물이라고 했죠. 그러면 뭐 이십일 년 동안 전투기를 만들었냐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전투기 제작은 국가 프로젝트예요. 나라가 주도적으로 사업에 투자하는 거죠. 그러면 온갖 곳에서 이 예산이 적절하게 쓰이는지 검증을 하는데 각 부처마다 의견도 다르고 이게 과연 타당한 건가에 대한 논란 때문에 최근까지 질질 끌다 보니 이렇게 된 거예요. 대표적인 회의론자들 주장을 좀 살펴보면 아직 한국의 항공기술로는 에프 십육급 전투기 생산은 어렵다. 군사무기는 규모의 경제로 생산 단가를 낮춰야 하는데 공군이 바라는 수요로는 부족하다 등의 의견이 주를 이루었지요. 그런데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가능성을 제시한 프로젝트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케이티엑스 투 사업이죠. 케이티 원 웅비가 성공적으로 만들어졌고 그 뒤 고등훈련기도 우리가 만들어보자라는 생각에 추진한 사업이에요. 그 결과 만들어진 게 티 오십이고 이걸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 경전투기로 써보자 해서 개발된 게 에프에이 오십이에요. 이 에프에이 오십은 여러 나라의 수출까지 되니 한국의 항공기술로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붙은 겁니다. 여기에 이천구 년 삼월 인도네시아와 공동 개발이 성사되고 같은 해 시월에 사업 타당성 분석을 다시 한 결과 경제성, 기술성 및 산업 파급 효과 등을 고려할 때 마침내 타당하다는 결론이 나와 본격적으로 사업이 궤도에 오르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케이에프엑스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난 다음에도 난제는 계속 있었어요.
기체 설계부터 국방과학연구소인 에이디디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인 카이의 입장이 달랐거든요. 일단 카이 쪽에서는 티 오십을 기반으로 확장하는 설계를 제안했습니다. 엔진이 하나 있는 단발기로 가자고 한 거예요. 있는 설계 가지고 수정하고 개량하면 개발 비용이 싸게 먹히고 여차하면 부품 호환까지 되니 단가를 낮출 수 있다는 생각인 거죠. 그런데 국방과학연구소 입장은 달랐어요. 무조건 쌍발기로 가야 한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쌍발기가 돼야 더 큰 체급의 전투기를 만들 수 있고, 그렇게 해야 공군이 원하는 케이에프 십육과 같거나 더 뛰어난 성능을 가진 전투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이때 저는 카이의 주장이 더 맞다고 생각했어요. 아직 제대로 된 전투기 하나 못 만드는 나라인데 처음부터 쌍발기 제작은 너무 큰 욕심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잠깐이긴 하지만 티 오십의 확장판인 씨 백이 이형 설계가 케이에프엑스 기본 설계로 결정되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때 여론은 그야말로 장례식이었어요. 이천십삼 년에 디씨인사이드 항공전 갤러리에는 케이에프엑스 장례식이라면서 이런 만화가 유행할 정도였지요. 공군도 자신들이 운영할 전투기다 보니 단발기는 안 된다는 입장이라 쌍발기를 관철했는데요. 다행히도 삼 차 에프엑스 사업에서 에프 삼십오가 선정되면서 지금의 형태인 씨 백삼 설계안이 선택되었다고 합니다. 기본 설계안이 확정되니 그 뒤로 사업은 탄력이 붙어 풍동 실업을 거쳤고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사일에는 시제기 조립을 시작, 마침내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에 시제기를 국민에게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이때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이름을 처음 받았습니다. 이십일 년에 만들어진 한국형 전투기라는 의미이죠. 케이에프 이십일은 처음부터 에프 포 팬텀, 케이에프 십육까지 대체할 생각으로 만들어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입니다. 이 차 대전 이후 전투기들은 세대별로 분류했는데요. 일 세대는 레시프로 엔진이 아닌 제트 엔진을 사용한 전투기, 이 세대는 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전투기, 삼 세대는 향상된 공대공 미사일과 항공전자장비를 갖춰 비브이알 전투가 가능한 전투기, 그리고 사 세대 전투기는 베트남전의 교훈을 받아들여 미사일 만능주의에서 벗어나 기동성 위주의 설계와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투기, 마지막 사 점 오 세대는 사 세대 전투기에서 에이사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fly-by-wire 시스템 등을 장착하고 레이더에 쉽게 탐지되지 않도록 저탐지성 등도 고려한 전투기를 의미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외형을 보면 에프 이십이 랩터와 흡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이유는 처음부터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제작된 만큼 레이더 탐지에서 최대한 저탐지성을 유지하기 위해 설계를 하다 보니 에프 이십이 랩터와 흡사한 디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서구권에서는 베이비 랩터라고 많이 부른다고 하네요. 저피탐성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은 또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동체 중앙에 공대공 무장을 장착합니다. 다른 전투기와는 달리 최대한 동체 안쪽으로 붙여져 있는데요. 외부 무장이 레이더 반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최대한 레이더 반사를 줄이기 위한 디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기동성 또한 경쾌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에프 십팔 슈퍼호넷에서 사용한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사용하지만 슈퍼호넷보다 작고 가볍기에 추력 대비 중량비가 우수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첫 비행에서 애프터버너를 작동하지 않은 채 이륙해서 빈말이 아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전기 신호로 항공기 자세를 자동으로 제어해주는 fly-by-wire 시스템과 엔디아이 기술도 적용해 넓은 비행 영역에서 균일한 비행성 확보와 항공기의 안정성을 보장하도록 하였죠. 그렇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항전 장비는 어떨까? 전투기의 눈이 되는 레이더는 어떤 항전 장비 중 가장 중요한 장비입니다. 레이더가 있어야 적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음은 물론 무장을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단, 실전에서는 적 전투기도 레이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정보는 최대한 적에게 노출시키지 않으면서 적의 위치 정보를 획득해야 합니다. 에이이사 레이더는 그런 요구에 정확히 부합하는 레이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동의 중첩과 간섭의 원리를 응용해 원하는 방향으로 전파를 지향할 수 있어서 훨씬 은밀해졌고 레이더 소자 하나하나가 임의의 주파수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적의 입장에서는 이게 자연 방사되는 잡음 중 하나인지 아니면 적의 레이더파인지 알아내기 힘듭니다. 그 말은 자신의 위치를 숨기기 대단히 좋다라고 할 수 있죠. 이러다 보니 선진국들은 에이이사 레이더 제작 기술 이전을 꺼려합니다. 최우방국인 미국마저 기술 이전에 난색을 표했죠. 그래서 미국에게 기술 지원을 요청했을 때 큰 기대 안하고 안되면 말고식으로 요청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에이이사 레이더 기술을 사오는 건 불가능하니 직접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시험 개발에 들어가 오 년의 개발 과정을 거쳐 이천십구 년에 에이이사 레이더 시제품이 무사히 출고되었습니다. 같은 에이이사 레이더라도 다른 선진국과 비교해 성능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스라엘의 방산기업 엘다의 기술 검증을 맡긴 결과 예상보다 높은 성능에 놀랐다고 하네요. 이 밖에도 적외선 유도미사일 등의 위협에서 벗어나기 위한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아이알에스티, 주 야간 표적을 탐지, 추적하고 레이저 유도 무기 등을 운영할 수 있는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이오티지피, 그리고 통합 전자전 장비인 이더블유 수트 등 흔히 전투기에서 가장 중요한 항전 장비 네 개를 사 대 중요 항전 장비라고 하는데요. 카이는 한화시스템, 엘아이지 넥스원 등의 방산업체와 함께 모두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이 항전 장비들을 통합해 운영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완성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지상에서가 아닌 테스트 비행을 계속하면서 수정을 거쳐야 한다고 합니다.
컴퓨터도 하드웨어만 좋다고 해서 마냥 좋은 게 아니죠. 윈도우가 있어야 컴퓨터를 쓸 수 있을 거 아니야. 현대 첨단 무기도 마찬가지로 하드웨어는 물론 소프트웨어도 뒷받침되어줘야 돼요. 가장 큰 이유는 무장을 효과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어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에이아이엠 백이십, 미티어, 아이알아이에스티 미사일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각각 미국, 영국, 독일의 공대공 미사일을 각각 운영할 수 있는데요. 원래 미국제 공대공 미사일을 케이에프 이십일을 운영하기 위해 미국에게 무장체계를 통합해 줄 것을 요구했는데요. 미국이 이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사실 미국 입장에서 자기네 전투기에 쓰려고 만든 미사일을 타국 전투기가 쓸 거니까 달라고 요구하는 게 어찌 보면 어불성설이긴 하지요. 어쨌든 거절당한 방위사업청은 영국과 독일에게 기술 이전 단계 계약 및 무장체계를 통합하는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러나 뒤늦게 미국이 두 미사일의 통합 허가를 내주었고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제는 물론 영국과 독일제 미사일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전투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은 정확히 말하면 시제기입니다. 블록 제로에 해당하는데요. 카이와 에이디디의 계획에 의하면 앞으로 사 년간 시험 비행을 통해 초기 문제점들을 잡아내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이 양산이 블록 원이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원 사십 대를 도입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지요. 이후 이십구 년부터 블록 투가 양산할 예정인데 블록 투부터는 에이이사 레이더의 공대공 모드뿐만이 아닌 공대지, 공대해 모드까지 추가해 완벽한 multirole 전투기로 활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존 블록 원들도 블록 투가 양산됨에 따라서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고요. 블록 투 양산까지 마치면 블록 쓰리부터는 본격적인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하는데요. 카이의 개발진에 따르면 군의 요구대로 내부 무장창을 위해 공간을 마련해 두긴 하였으나 아직까지는 희망사항에 가깝다라고 언급한 만큼 블록 쓰리의 기대는 보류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이 가지는 의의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국도 처음으로 국산 전투기를 가졌다는 자부심도 있지만 사실 그거보다 더 큰 의의는 바로 돈을 아낄 수 있다입니다. 사실 케이에프엑스 사업은 총 사업비가 팔 점 팔조 원으로 양산 대수를 생각해보면 성능 대비 결코 저렴한 전투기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그랜저 살값을 들여 소나타를 개발하느냐라고 말을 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군사무기의 총 운영비는 최초 도입비는 삼십 퍼센트이고 유지 보수 비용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유지 보수 비용이 많이 나갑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시장이라고 할 수 있죠. 문제는 외산 무기의 경우 이 유지와 보수를 국내에서 하는 게 아니라 외국 파견 직원이 나와 수리를 한다는 점이지요. 타이거 아이 사건이라고 있었습니다. 에프 십오 케이의 전자광학 추적 장비로 정비를 위해 손을 대는데요. 미국이 계약 위반이라고 딴지를 건 거죠.
타이거 아이가 너무 고장이 자주 나서 이물질이 들어갔는지 확인하려고 정비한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미국은 무단 분해 의혹을 제시하며 자국 기술을 보호하기 위해 공군 관계자들을 몰아붙였다고 하죠. 이렇게 국내 정비가 제한되니 부품비와 수리비는 미국이 부르는 게 값이고 타이거 아이의 부품 가격은 여섯 배나 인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수리를 위해 미국에게 요청하자니 수리하는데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걸리는 등 수리 시간으로 인한 전력 공백이 생기는 것도 공군 입장에서는 반가운 일이 절대 아니죠. 그랜저를 샀는데 기름도 엄청 처먹고 수리비도 비싸. 그런데 수리할 카센터가 하나밖에 없네? 이럴 거면 차라리 내가 소나타를 만들어서 타는 게 훨씬 싸게 먹힌다라는 뜻이에요. 만약 독자 개발 플랫폼이 있다면 필요한 시점에 언제든 제작해서 실전에 투입할 수 있으며 언제든지 부품을 교체할 수 있고 수리도 공군이 원하는 대로 가능하니 전력 공백을 최소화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십구 일 케이에프 이십일이 첫 시험 비행에 성공하고 여섯 시간 뒤 윤석열 대통령도 자주국방으로 가는 쾌거라고 밝혔지요. 우리 하늘을 우리 손으로 지킨다는 신념 아래 개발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초도 비행은 개발의 끝이 아닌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수천 번의 비행 테스트를 통해 문제점을 수정하고 항전 소프트웨어를 개발 및 통합하는 과정이 남아있습니다. 테스트 파일럿인 안준현 소령은 항공기 바퀴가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 가장 부담되는 순간이기도 했지만 기억에 남는 뭉클한 순간이었다라고 테스트 비행 후 소감을 말했습니다. 케이에프엑스 사업이 여기까지 오는데 이십일 년이 걸렸습니다. 한국에서 처음 도전하는 길이기에 부담도 크고 리스크도 크지만 결국은 초도 비행에 성공한 것처럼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도 무사히 그리고 안전하게 양산되길 기원합니다.